자, 그러면 오늘 위정척사 운동, 임오군란까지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것은 무슨 파입니다. 잘 나와요? 친구야? 아이에이는 뭐죠? 자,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배웠던 파는 개화파라고 부르는 친구들이에요. 자, 무슨 파요? 개화파. 문을 뭐 하자는 친구들이었어요? 열자는 친구들이었어요. 아니, 언제까지 호롱불을 쓰고 있을 거야? 청기불을 써야지, 멍충이들아. 언제까지 튼튼한 두 발 달려라 horse 하고 있을 거야. 전차 타고 기차 타야지. 이런 애들이 개화파였고요. 지금 배우는 친구들은 개화파하고 세력이 뭐한 친구들? 다른 친구들. 서양의 물건을 받아들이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위정척사를 배우도록 합니다. 자, 위정척사는 우리가 내가 저번 시간에 위정척사의 이게 정과 사 다 뭔지 이야기했나요? 성리학자들이죠? 맞죠? 이 친구들 무슨 학자들이다? 성리학자들입니다. 이 성리학자들이 주장을 하겠죠. 뭘 주장하겠죠? 딱 봐도 서양의 물건은 좋다, 나쁘다? 나쁘다. 우리를 약간 사악하게 만든다. 이렇게 주장을 했어요. 그러면 이 성리학자들을 우리가 유생이라고 부르는데 이 유생들은요, 시대별로 주장하는 게 달라요. 그래서 시대별 주장을 우리가 좀 배워볼 거예요. 자, 일단은 시대. 시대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시대에 발생한 유명한 사건이 있고요. 이 위정척사파들이 주장한 주장 내용이 있어요. 주장 내용. 자, 그 다음에 그들의 주장 내용 다음에 그들의 주요 인물들이 있어요. 자, 요거를 좀 배워보도록 합시다. 시대는 쉬워요. 자, 따라해볼까요? 육, 칠, 팔, 구. 따라해보세요. 육, 칠, 팔, 구. 육, 칠, 팔, 구. 뒤에다가 십만 붙이면 돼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렇게 총 네 개, 사십 년대를 배울 거예요. 앞에는 기분 좋을 때 하는 말이죠. 십팔. 천팔백 몇 년대? 육십 년대부터 가볼게요. 자, 천팔백육십육 년에 큰 사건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 있죠? 프랑스가 쳐들어왔었어요. 막아냈습니다. 어떤 사건? 삼 초 만에 대답 안 나오면 방송사고예요. 신미양요. 병인양요입니다. 신미양요, 선영입니다. 자, 어머님도 함께 보세요. 네. 자, 병인양요입니다. 네. 정말 놀랍네요. 네. 천팔백육십육 년 병인양요고요. 주장 내용이 어떤 게 있냐. 이때는 이 유생들이 뭘 주장했냐면 서양과 통상수교를 뭐 해야 된다? 거부해야 된다. 그래서 무슨 거부? 통상수교 거부했어요. 통상수교 거부.
절대 다른 나라와 뭐 하면 안 된다. 통상수교하면 안 된다. 자, 주요 인물은 누가 있냐? 이항로, 기정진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간단하죠. 자, 첫 번째 위정척사파들이 무엇을 주장했다? 통상수교 거부를 주장했다. 통상수교 거부 주장. 이렇게 기억하세요. 통상수교 거부 주장. 병인양요 때 집권자가 흥선대원군이었죠. 흥선대원군이 이걸 막아냈잖아요. 프랑스를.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이 유생들은요, 흥선대원군 좋아했어요, 싫어했어요? 좋아했어요. 우리가 주장하는 걸 그대로 뭐 해주고 있으니까? 해주고 있으니까. 흥선대원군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 음. 하지만 흥선대원군이 경복궁 지으면서 많이 권력을 잃었죠. 다시 천팔백팔십, 천팔백칠십 년대로 가보겠습니다. 자, 칠십 년대는 칠십육 년에 큰 사건 뭐가 있죠? 천팔백칠십육 년에 큰 사건.
강화도 조약. 신미양요.
신미양요요? 저 강화도 조약 나와가지고 이제 멘트를 풀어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신미양요로 멘트를 막아버리네요. 아, 자, 강화도 조약 천팔백칠십육 년이 있습니다. 그럼 강화도 조약으로 우리나라가 항구 세 개를 뭐 했죠? 항구 세 개를 열었죠. 항구를 열다. 뭐죠? 개항이죠. 그래서 개항을 했다는 거지. 근데 유생들 입장에선 개항은 하면 돼요, 안 돼요? 그래서 개항 반대. 자, 칠십 년대 주장했던 것은 개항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주장했어요. 자, 또 주장 내용이 어떤 게 있냐? 아, 여기 인물로 바로 갑시다. 이제 우리 역사 근현대사, 근현대사에서 잊어서는 안 될 인물, 유생 최익현 선생님. 제대로 된 유생이에요. 일본이 너무 싫었던 우리 최익현 선생님. 이 선생님은 이제 바른 것만 추구하는 사람이죠. 하도 바른 것을 주장하다가 우리 고종 임금께 밉상이 돼가지고 섬으로 유배 갔던 사람이 누구다? 최익현 선생님이에요. 강화도 조약 반대하다가 섬으로 유배 간 사람이 누구라고? 최익현 쌤이야. 그 이후로 우리나라의 섬 전문가가 된다 했죠. 그래서 어, 돌아가신 곳은 우리나라의 섬이 아닌 대마도에서 돌아가십니다. 이제 우리나라 섬은 다 탐험했기 때문에 일본 섬, 일본 섬 대마도에서 단식하시다가 돌아가세요. 일본이 주는 음식은 먹겠다, 먹지 않겠다.
아,
먹지 않겠다. 안 먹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방금 뒤에.
아, 먹죠.
저 친구는 참 양파 같은 존재예요. 캐내면 캐내면 참 새로운 게 많거든요. 본인 정보도 알려주고. 자, 요것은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외양일체론. 어떻게 해석할 수 있죠? 외가 뭐죠? 일본. 양은요? 양놈. 맞죠? 그러니까 서양놈하고 일본놈은 몸이 어떻다? 하나다. 크다. <laughs> 자, 한 놈, 한 놈이다. 한 놈. 한 놈이기 때문에 절대 문 열어주면 된다, 안 된다? 일본한테 열어주는 순간 누구한테도 열어주는 것이다. 서양한테도 열어주는 것이다. 이렇게 주장해가지고 절대 문 열어주면 안 된다라고 주장한 사건이 천팔백칠십 년대 개항 반대 운동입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천팔백팔십 보겠습니다. 천팔백팔십 년대에 어떤 사건이 있습니까? 팔십이 년 우리나라에 유명한 책이 들어옵니다. 우리가 이 책으로 인해서 이 나라와 조약을 맺게 돼요. 자, 이 책은 뭐죠? 조선 책략, 책략이죠. 조선 책략에는 조선이 살고 싶으면 누구랑 조약을 맺어라? 미국과 조약을 맺어라 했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조약 맺었었죠? 조미 수호통상 조약 맺었죠. 수호통상. 팔십이 년에 이 사건이 있었어요. 자, 이걸 보고는 놀라 자빠진 겁니다. 누가? 누가? 유생들이. 맞죠? 개항도 안 되는데 이젠 개항이 돼서 서양의 물건이 막 들어와서 서양화가 되고 있어. 그걸 보고 개화라고 불러. 자, 그러면 개항도 안 되는데 당연히 개화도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죠. 이번에는 무슨 반대? 개화 반대 운동. 절대 서양과 뭐 하면 안 된다. 교류하면 안 되고 서양의 물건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주장. 자, 대표적으로 손이 엄청 많았나 봐요. 자, 이만 손. 엄청 무섭습니다. 손이 이만 개니까 사람은 몇 명이죠? 만 명이죠. 그래서 만 명이 단체 거부 상소를 써요. 자, 이게 바로 이만손 영남 만인소 사건입니다. 영남이면 지역 이름을 봤을 때 어디죠? 경상도거든요. 경상도에 있는 누가? 선비들이 임금한테 아니 되옵니다 를 쓴 글인데 만 명이 썼어요. 자, 그래서 <laughs> 선생님 종이가 만장인가요? 그게 아니고 한 명이 대표적으로 조선 책략은 얼토당토하지 않습니다 라고 글을 쓴 거야. 그리고 만 명이 옆에다 사인했어요.
두루마리 이렇게 말아야 되죠. 상소문 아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마는 거. 두께가 이만해. 그거 다 펴면 막 이렇게 진평주 체육관 두세 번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걸 우리 국민의 방송 케이비에스에서 실제로 영남 만인소 이렇게 풀었어요. 몇 미터 정도 되나. 저는 그걸 보면서 첫 번째, 케이비에스는 정말 대단하다. 두 번째, 저걸 언제 다시 말까? 이 생각을 했어요. 네. 그 실제로 진짜 밑에 이게 사인이 적혀 있거든요. 근데 그걸 대표 쓴 사람이 이만손. 외우기 좋죠. 손이 이만 개니까. 몇 명이에요? 만인 이렇게 되는 거죠. 또, 또 저만 이렇게 집에서 이런 것만 연구하고 있으니까 이런 놀라움이 나오는 거죠. 맞죠? 참 우리 역사는 참 공부하기 참 좋아. 이렇게 암기하기 쉽게 만들어져 있어. 맞죠? 영남 만인소 사건은 어떻게 뭘 거부하는 거예요? 조선 책략을 거부하는 거예요. 조선 책략에 나오는 청나라랑 친해라, 일본이랑 친해라, 미국이랑 친해라. 이게 무슨 뻘소리냐 이런 거예요. 그다음에 러시아랑 사이가 멀어져야 된다? 가만히 있는 러시아는 왜 또 이렇게, 이렇게 또 이간질 시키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반박했던 글이 뭐다? 만인소예요. 맞죠? 자, 일단은 세 가지를 했고요. 우리는 지금 책, 교재는 팔십 년대까지밖에 없는데 구십 년대를 배우셔야 됩니다. 아직 배우진 않았는데 천팔백구십오 년 우리나라의 치욕적인 사건이 발생합니다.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들. 무슨 사건이죠? 우리 고종 부인이 일본의 자객들에 의해서 시해된 사건이 있습니다. 무슨 사건이죠? 을미사변이죠. 그러니까 을미년이 천팔백구십오 년이에요. 자, 그러면 을미사변이 터졌습니다. 을미사변이 터지자마자 우리 유생들도 강조하는 게 뭐예요? 충효죠. 맞죠? 나라의 어머님이 일본의 자객들한테 시해된 거야. 지금까지 삼십 년대 동안은 뭐 했어요? 임금한테 아니되옵니다라고 뭐만 썼어요? 글만 썼죠. 맞죠? 이제 글 갖고 돼, 안 돼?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집에 있는 뾰족한 거 다 들고 나와요. 뭐, 뭐, 뭐 압정, 바늘, 뭐 이런 거 다 들고 나와가지고 뭐든지라, 뭐라도 좀 던져보자, 일본한테. 그래서 직접 지금부터는 뭐 하는 거예요? 의병을 만들자. 그래서 항일 의병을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의 의병이 을미년의 의병이라고 해서 무슨 의병? 을미 의병이 되는 거예요. 명성황후 시해 사건은 곧 다음 범위에 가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인물로는 유인석, 자, 이소응. 이름만 봐도 뭔가 이응 시옷이 많이 들어가죠?
역시 제 이름 김은석 이라고 하니까 인동 중에 몇 명이 선생님 저 이상윤, 이승찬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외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어요. 예. 이지수, 아 이지수는 뛰어가서 안 되니까 붙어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 반에도 있나요? 이응시옷이 붙어 있는 친구들. 자, 이렇게 해서 위정척사라 부릅니다. 이런 사람들을. 근데 위정척사가 무슨 시, 무슨 별로, 시대별로, 뭐에 따라, 사건에 따라 주장한 내용이 뭐 되고 달라지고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이렇게 딱 기억해 주시고, 이런 사람 이름 나오면 무슨 척사 묻는 문제다, 위정척사 묻는 문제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